Let's go 캠핑! 캠핑카 타고 떠나자. 내 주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주 영광 함께 하시니 고단한 이 길도 즐거운 소풍날 같아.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쉬지 않으시는 주님 운전대를 잡지. 지도도 필요 없지. 주님 내 길 더 잘 아시니. 구름기둥 구름기둥 날 지키시고 날 인도해. 고난이 올 때 나 기대해. 얼마나 더 자라 있을지. 손잡고 뚜뚜루 뚜뚜루 예수님과 함께 가요.
발맞춰
손잡고 뚜뚜루 뚜뚜루 예수님을 닮아가요.
발맞춰
Let's go 캠핑! 뚜루뚜루뚜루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캠핑카 타고 떠나자. 내 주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주 영광 함께 하시니 고단한 이 길도 즐거운 소풍날 같아.
캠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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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야를 질주하는 캠핑카 본향 그 고향으로 나를 데려가. 무거운 짐들 주께 맡겨 신실의 시간 마치 캠프파이어. 힘든 광야 생활도 말야 주님과 함께하면 캠핑 같아.
구름 기둥 날 지키시고 날 인도해. 고난이 올 때 나 기대해. 얼마나 더 자라 있을지. 손잡고 뚜뚜루 뚜뚜루 예수님과 함께 가요.
발맞춰
손잡고 뚜뚜루 뚜뚜루 예수님을 닮아가요.
발맞춰
손잡고 뚜뚜루 뚜뚜루 예수님과 함께 가요.
발맞춰
손잡고 뚜뚜루 뚜뚜루 예수님을 닮아가요.
발맞춰
Let's go 캠핑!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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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반짝 예쁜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살랑살랑 산들바람 누가 누가 만드셨나? 엉금엉금 거북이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끼끼끼 원숭이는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솜씨 참 놀랍고 신기하구나. 감사해요 날 위해 만드신 모든 것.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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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누가? 반짝반짝 예쁜 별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살랑살랑 산들바람 누가 누가 만드셨나? 엉금엉금 거북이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웃기끼끼 원숭이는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솜씨 참 놀랍고 신기하구나. 감사해요 날 위해 만드신 모든 것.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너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샬롬! 신광의 영어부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한 주를 보냈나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렇다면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들으러 가볼까요? 오늘 배울 말씀의 제목은 말씀을 읽고 지켜야 해요 예요. 오늘 말씀을 한 소절씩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언제나 율법책에 씌어 있는 것을 입에서 떠나지 않게 밤낮으로 소리내어 읽어라. 그리하여 거기에 씌어 있는 모든 것을 잘 지킬 수 있도록 하여라. 여호수아 1장 8절 말씀. 아멘. 햇살이 비치는 아침이에요. 잘 잤다. 한 친구가 잠에서 깨어서 푸푸 세수도 하고 냠냠 밥도 먹고 멋지게 옷도 입어요. 어린이집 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고 밥 먹고 옷 입고 어린이집 갈 준비를 하지요. 이렇게 어린이집에 가기 전에 우리가 꼭 해야 할 일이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도 꼭 해야 할 일이 있대요. 어떤 이야기일지 오늘 성경 말씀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 보아요. 여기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여호수아예요. 여호수아 옆에 있는 사람은 모세예요. 여호수아는 모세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끄는 40년 동안 항상 옆에서 모세를 도왔어요. 여호수아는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도 항상 옆에 있었어요. 그리고 옆에서 기도했어요. 여호수아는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후에 회막을 떠나도 회막을 지키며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모세 다음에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여호수아를 세우셨어요. 여호수아는 두렵고 걱정이 됐어요. 내가 모세처럼 이스라엘 백성을 잘 이끌 수 있을까? 난 부족한 게 많은데 하나님이 나와도 함께 해주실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요단강을 건너 내게 줄 땅으로 가거라. 그리고 또 약속하셨어요. 내가 약속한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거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버리지도 않을 거야. 그러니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여라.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격려해 주셨어요. 그리고 꼭 지켜야 할 것을 알려주셨어요. 여호수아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꼭 기억해야 할 일이 있단다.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켜 행하여라. 그 약속의 말씀을 밤낮으로 읽고 그 말씀대로 다 지키며 살아라. 그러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가 잘 될 것이다. 하나님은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전에 꼭 기억하고 지켜야 할 말씀을 주셨어요. 여호수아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로 다짐했어요. 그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억하고 외울 거야. 그리고 그 말씀대로 순종할 거야. 하나님이 그럴 때 함께 해주신다고 약속하셨어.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을 알고 강하고 담대해졌어요. 이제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주신다고 약속하신 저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차지할 거예요. 가나안 땅에는 크고 강한 사람이 많이 살고 있지만 무섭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면 그들을 이기고 쫓아낼 수 있으니까요. 친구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약속에 담긴 말씀을 꼭 읽고 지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매일매일 밤낮으로 읽고 그 내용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읽고 지키며 살고 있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이 먼저예요. 그러면 약속의 말씀처럼 우리 길이 평탄할 거예요. 형통할 거예요. 친구들, 이것을 믿나요? 우리 친구들, 그럼 꼭꼭 약속해 보아요. 다음 주에 만날 때까지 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로 꼭꼭 약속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꼭꼭 순종하기로 약속해요. 친구들, 이제 큰 소리로 따라서 해볼까요? 약속의 말씀을 지켜야 해요. 여호수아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가 말씀대로 지키고 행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평탄하게 하시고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실 거예요. 그럼 이 시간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성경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약속의 말씀을 매일매일 읽고 외우게 도와주세요. 또한 이 말씀을 기억하여 지키고 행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신강의 영아부 친구들, 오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기 전에 볼 영상이 하나 있어요. 한번 보러 가볼까요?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맞아요, 친구들. 오늘부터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되었어요. 한 달 뒤에 우리는 집에서 교회에서 재밌는 여름 성경학교를 할 텐데 기쁜 마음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다려 볼까요? 이번 여름에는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주실지 말이에요. 그럼 우리 친구들 잘 기다리며 준비할 줄을 믿으며 오늘 예배도 주기도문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